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토이쿠예요. 어제 제가 꿈을 꿨는데 고스터를 하는 꿈이었거든요. 호문쿨루스가 막 몰려오고 추파카브라가 막 따라오고 부활한 시온이 뒤에서 막 비웃는 그런 꿈.
응, 그건 개꿈?
<laughs> 아니 참, 원래 꿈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걸 꾸는 거잖아요.
고스트워를 꿈꾸는 게 대단하긴 하네요.
그건 인정. 그래서 일어나서 멍하니 앉아있다가 생각해냈는데 그것은 추파카브라, 야저괭이, 호문삼형제, 돌아온 시온, 림샤이코스, 바알제붑! 거기에 남은 한 자리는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도플갱어로 구성했습니다.
이 덱이 무슨 덱인가요?
아니 이렇게 소개시켜드렸는데 모르겠다고요? 모든 라인 3라인 다 소환해서 엄청나게 압박하고 상대방 강한 유닛은 도플갱어로 복사하는 그런 무시무시한 덱이라고요.
오, 지금 보니까 엄청 궁금하긴 하네.
얼마나 강력할지 그리고 재밌는 덱이 될지 여러분들 한번 같이 지켜봐 주세요. 자, 첫 번째 경기 시작됐는데요. 이거 어떤 덱일지 저도 궁금하거든요. 자, 처음에는 바알제붑 소환해서 많이 라인 다 풀어주고 상대방이 오 뭐야? 물량덱이야? 자간도 쓰고 있고 물량덱인 것 같기도 하고, 자, 요거를 이길 수 있을지 저도 궁금하거든요. 근데 상대방이 와, 마구할망까지, 마구할망이 바알제붑한테 그래도 금방 죽기 때문에 라인 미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애벌레 데미지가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요. 상대방이 물량덱이기 때문에 제 타워를 어마어마하게 부시고 있는데 저거 방어하기는 쉽지 않거든요. 저는 3라인을 다 소환하기 때문에 한 라인을 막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 저거 방어하지 말고 모든 라인 파괴할 수 있는 그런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아, 시온이 너무 강력해. 그래도 용암방패 다행히 못 썼고 <laughs> 아, 제거 죽어버렸죠? 이렇게 되면은 이 덱이 똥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아래쪽에 악창기가 막 때리고 있거든요. 그래도 호문쿨루스 엄청 커졌어요. <laughs> 낙뢰. 자, 그래도 여기서 포기할 수 없죠. 부활한 시온 다시 한번 소환하고 상대방이 소환하기 전에 모든 라인 다 정리를 해주고 세뇌를 바로 쓰면은 이것도 엄청나게 강력한 기회가 또 올 수 있거든요. 자, 마구할망 죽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와, 자간 뺐고요. 이렇게 되면은 오, 이런 식으로 슬금슬금 제가 따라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. 바알제붑 그리고 도플갱어로 변신. <laughs> 아, 시온 뭐야 시온. 이거 달려가기 전에 그냥 죽을 것 같은데요. 와, 불기둥. 이럴 때는 불기둥이 진짜 좋네요. 상대방도 시온인데 아, 잠깐, 내가 아쉬워할 필요가 없지. 시온은 어차피 죽잖아요. <laughs> 다시 한번 부활한 시온 소환하고 낙뢰 쓴 다음에 자, 호문 삼형제까지 소환하면은 자, <laughs> 이렇게 되면 또 3라인 다시 한번 압박 들어가거든요. 아니, 처음에는 좀 불리한 것 같은데 중반을 넘어가서 진짜 너무 강력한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림샤이코스까지 소환하면서 와, 아래 라인밖에 안 나왔어요. 아니, 그냥 꿈속에서 나온 그런 똥덱인 줄 알았는데 아니, 의외로 진짜 강력한데요? 하지만 팬텀 토르소, 상대방도 팬텀 토르소, 상대방이 진짜 좋은 고코스트 유닛이 있으면 3라인 막다가 못 소환하고 그걸 도플갱어가 캐치하는 덱. 아니, 이거 진짜 괜찮은 덱 같은데요? 첫 판이라 그런가? 와, 이 정도면 진짜 좋은 덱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연치 않게 이긴 건가? 두 번째 경기도 해보면 뭔가 이 덱에 대한 정체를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자, 처음에 추파카브라 소환했는데 상대방은 바알제붑. 아, 바알제붑 본체가 너무 세기 때문에 아래 라인은 부셔지고 중앙이랑 위 라인은 제가 먹을 것 같거든요. 이거 방어? 도플갱어로 혹시 두옥신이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아, 하지만 각기 완전 망했다. <laughs> 그리고 상대방 혈안기까지 왔기 때문에 아래 라인 저것도 파괴될 것 같고, 아니, 첫 번째 경기랑 거의 비슷한 그런 양상이 들거든요. 이때 다시 한번 야저괭이 소환하면서 모든 라인 또 압박 들어가주고 어차피 아래 라인 포기하고서 모든 라인 압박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힐 넣어주고, 아, 각기가 너무 세기 때문에 낙내? 아, 낙내 안 들어갔네? 낙내? 아, 이렇게 되면 조금 손해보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제가 아까 첫 판에 해보니까 이게 게임을 하면 할수록 점점 세지는 그런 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자, 바알제붑 지금 타이밍에 소환을 보여줘? 아, 세네. 아, 세네로 저거 뺏기는 좀 아쉽죠? 아, 저 너무 아까우니까 조금 기다렸다가, 자, 나오면 도플갱어 먼저 할까요? 뭐 소환하나? 도플갱어? 도플갱어? 아, 지금이죠! 이렇게 하면서 동상기 뺏고 헤론까지. <laughs> 바로 제가 원하던 그림이 바로 이 그림이에요. 완전 대박. 자, 아래쪽 라인까지 터트리면 이번 경기 쉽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라인에서 강력한 그런 유닛이 따로 없기 때문에 마지막 한 라인 파괴하기가 조금 쉽지는 않아요. 하지만 야저갱이가 잘 부셔주면서 고스트워! 와, 완전 대박. 아니, 두 번째 경기까지 이렇게 이긴다고? 혹시 그러면 세 번째 경기 한번 가볼게요. 도플갱어 과연 뭐로 변신할지? 추파카브라? 아, 10코스트 유닛이긴 한데 이러면 엄청 손해본 것 같네요. 그래도 침착하게 3라인 가져가고요. 상대 요아임 세긴 하지만 늦게 잡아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거든요. 자, <laughs> 귀여운 호문쿨루스. 하지만 아, 뭐야, 너무 강력하잖아 저 싸대기. 아, 조금 너프되긴 했지만 동상기 방어하는데 정말 좋긴 하네요. 이제 슬슬 요아임 방어해보도록 할까요? 야저갱이로 공격하면 야저갱이가 이길 수 있을까? 본체라도? 아, 그래도 힐 줘야 될 것 같고, 동상기도 그래도 분노가 빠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? 상대방도? 3라인 유닛? 뭐죠? <laughs> 점점 커지고 있는 호문쿨루스. 상대방도 커지고 저도 커지고, 하지만 야저갱이가 지원을 왔다는 사실. 아, 이러면 와, 제가 좀 더 이득을 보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, 바로 세네 써야죠. 와, 각기 이렇게. 상대도 세네 썼는데 응, 넌 애벌레. <laughs> 자, 도플갱어 소환하면서 과연, 아, 동상기긴 한데, 아, 너무 느려요. 너프 받았기 때문에 끝까지 분노돼서 달려가지 못하고 있는 동상기. 그래도 각기가 때릴 수 있도록 방어 몸빵 해줄 수 있겠죠. 이렇게 되면은 아래 라인 파괴할 수 있을 것 같고, 중앙 라인 이제 슬슬 방어하면 될 것 같아요. 오? 한 라인 먼저 파괴했죠. 와, 이 덱 좀 괜찮은 것 같은데? 하지만 아, 또다시 동상기 너무 강력해. 아, 어떡하지? 자, 그러면 다시 부활한 시온 소환하고 야저갱이까지 소환해가지고 다시 한번 물량으로 밀어붙입니다. 동상기 지금 그래도 분노가 붙기 때문에 마법 한 방이 정리되고, 아, 내 것도 정리됐네. <laughs> 다시 한번 호문? 아, 이거는 바로 세네죠. 아, 세네 쓰는 맛이 진짜 어마어마한데, 그래도 다 죽었다. 아, 아쉽게 한 라인밖에 파괴 못했어요. 그래도 3라인 전략. 아니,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? 아, 이거 새로운 전략을 내가 만들어낸 그런 느낌인가? 지금까지 3연승 네 번째 판 해볼 건데, 여러분들 이 덱이 똥덱인지 갓덱인지 평범덱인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. 그런데 제가 보기에 재밌는 덱이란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두억신이 지하국대적 이런 것만 도플갱어가 만들어주면 더 꿀잼일 것 같은데. 자, 사토룡 부활한 시온이 잡을 수 있겠죠? 사토룡의 크리티컬 데미지만 조심하면 될 것 같고, 자, 과연 도플갱어! <laughs> 아니, 블랙아이드 저건 좀 아니잖아요. 상대방이 아, 저 코스트 유닛을 많이 쓰고 있어요. 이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3라인 압박 들어가고요. 지금 새로 뺏은 할아버지 포자기 저거 저 처음 써보거든요. <laughs> 은근히 공격 재밌네. 공격하는 모션도 좋은 것 같고, 만화에서 강림이도 거의 이길 뻔한 진짜 강력한 할아버지 포자기 <laughs> 때리고 있죠. 어마어마해요. 자, 그리고 뒤에서 달려드는 호문쿨루스. 와, 이렇게 되면서 두 라인 다 파괴했어요. 어, 뭐야, 오르방출? 그래도 우리 할아버지 포자기 가만히 있지 않죠. 어마어마하게 강력하고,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도플갱어 제발. 어, 뭐야, 또 할아버지 포자기? <laughs> 자, 이렇게 되면서 공격했는데 여러분들 이 덱 진짜 꿀잼인 것 같아요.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진짜 할 덱이 없으시면은 요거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정말 제가 추천드려요.